사장님 이거 좀 바깥으로 좀 옮겨주실 수 있으실까요?
혹시 구매하실 건가요?
<laughs> 아, 오, 이거 막 좀 가네요.
자, 잠시만요.
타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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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들이 이거 타시는 이유가 있어. 지나다니면서 할머니들한테 한 번씩 태워달라 해야 되겠다. 소밥주는언니. 푸짐한 거야? 안녕하세요. 소밥주는 언니예요. 안녕.
형, 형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자연스럽게. 날씨 좋네요, 오늘. 오늘 스쿠터 타기 딱 좋은 날씨인데요. <laughs> 또 오늘은 제가 이 전기 자전거와 전기 스쿠터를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순천 신대에 이런 것들을 파는 가게가 있다고 해서 지금 그 가게로 가보고 있습니다.
운동기 체험하러 가시는 건가요?
전기로 움직이는 모든 것들을 판다고 하는데요. 뭘 팔지 되게 기대가 돼요. 이곳, 네, 이곳인데요.
이곳인가요?
딱 건물도 엄청 삐까번쩍하고 엄청 많네. 여기 자전거도 엄청 많네. 전동 스쿠터라고 해서 이제 시골에서 그 어르신들이 많이 타시는 것들도 많이 이쪽에 판다고 하네요. 들어가 볼까요?
Let's go.
오, 예뻐, 예뻐, 예뻐. 이거 뭐 예뻐, 예뻐, 예뻐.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쁘다, 이거 봐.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이거, 이거, 이거 해도 되나? 이거 진짜 여심 저격이야. 이거 미쳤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대박이잖아, 이거. 와이어. <laughs> 전기 자전거. 전기 자전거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어, 이게 저는 배터리가 딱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자전거고, 이 뒤에 라인이 엄청나네요. 저기 바퀴 보세요. 엄청 높아.
이건 거의 오토바이 수준 아닌가?
그리고 이거 오토바이네.
<laughs>
전기, 이건 오토바이네요.
음.
한번 타볼까? 이거는 겐지야. 겐지, 겐지. 붕붕붕.
Uh-oh.
<laughs> 역시 전기로 이동하는 모든 것들이 있네요. 땅땅땅땅. 이게 진짜 그런 스쿠터 아니에요? 이 컬러가 너무 너무 이쁘다, 이거. 아, 그 중에서도 <laughs> 가장 멋있는 이 제가 오늘 시행해볼 제품인데요. 이게 바로 에코로 XD, 에코로 엑스쓰리인데요. 이 시선을 아주 빼앗는 강렬한 레드 컬러로 제가 시골에서도 많이 본 제품이에요. 그래서 너무 궁금하죠? 그래서 제가 한번 타보고 시행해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장님을 좀 불러서 설명 들어봐야 되겠어요. 사장님!
아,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까요?
아, 네, 저는 순천에서 전동 스쿠터, 여기 보시면은 전기 자전거, 여기 보면은 요즘에 음, 농촌 탑승하시는 그런 제품들 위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어떻게 작동하나요, 이거는?
아, 네, 이 제품은요, 에코로 엑스디라는 제품이고요. 일단 보시면은 키가 이렇게 있죠. 스마트 키도 있고, 전진, 이렇게 하면은 후진.
후진. 오. 그럼 이걸 누르면 가는 건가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이것은 브레이크입니다. 이게 그냥 스로틀, 앞으로 당기면 앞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아, 아, 오, 네.
이 제품은 에코로 엑스 쓰리라는 제품이고요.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아, 여기도 수납을 할 수 있구나.
아니요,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키를 안 꽂아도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이 번개 표시 보이죠? 이걸 두 번 눌러요.
음. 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오. 아니, 그럼 이거는 최고 속도가 어느 정도 돼요?
네, 법정 속도 이십오 킬로미터로 걸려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어, 배터리에 따라 틀린데요. 지금 현재 이 제품은 육십 킬로미터 정도 예, 탑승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직접 한번 타볼까요? 사장님, 이거 좀 바깥으로 좀 옮겨주실 수 있으실까요?
혹시 구매하실 건가요?
<laughs> 아, 한번 타보고 그건 결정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소밥주는언니. 아, 오, 이거 막 지금 가네요?
자, 잠시만요. 경사길에도 밀리잖아요.
네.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뒤에 보시면은 마그네틱 브레이크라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보시면 이것을 올리게 되면은 얘들이 이제 경사도에도 안 밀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타고, 타기 전에는 내리고 타야 되겠네요?
아니요! 이 상태에서 주행이 가능합니다.
게이트.
키를 돌리시고 전에 들어오죠?
네.
잘 안 보이시니까 떼버릴게요. 네.
오, 반사감 때문에.
아, 괜찮습니다.
<laughs> 예, 돌리면
천천히. 예, 천천히. 천천히.
가는 겁니다.
네.
예, 타볼게요. 오! 뒤로 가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앞으로 갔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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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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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예, 전, 그, 그, 그 전기 자전거랑 완전 다르네, 이거. 완전 안정감 있어. 대박이야. <laughs> 일 단인데도 어, 잘 나가네. 아주 좋아요. 좀 달리고 싶은데요. <laughs> 이거 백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보면은 후진 기능이 있어요.
해가지고.
이거 누르시면은
<laughs> 너무 칭찬했나?
자신감 있게 화이팅!
어, 네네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오! <laughs> 자, 이제 타볼 건데요. 뭔가 좀 부족한 게 보이지 않나요? <laughs> 바로 이제 헬멧 써야 되는데, 제가 지금 헬멧이 어디 있을까요? 어, 아무리 찾아도 헬멧이 없네? 자, 이 공간 어딘가에 숨어 있습니다. 자, 어디에 있을까요? 맞춰보세요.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앞으로 가면 가나요? 이렇게? 네, 요, 여기 다. 자, 이 공간에 숨은 수납 박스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 누가 훔쳐가지 말라고 열쇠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여기 있네. <laughs> 제 헬멧을, 헬멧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좀 짐들을 넣을 수 있는 작은 수납 박스가 여기 숨어 있습니다.
떼버릴게요.
<laughs> 어떡해. 깜빡이도 아주 경쾌하네요. 자, 일 단입니다. 일 단. 은근 되게 빠른 느낌이네요. 체감상. 그렇게 빠른 것 같진 않은데.
일 단에서는 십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체감 속도는 좀 빠를 수가 있어요.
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자, 이제 오르막길에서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어. 제가 딱 멈춰야 돼. 그럼 그냥 딱 멈춰요. 아, 일 단계 엄청 빠르네. 이게 하다 보면 돼요. 일 단도 굉장히 안정감 있고 빠릅니다. 자, 이제 멈춰. 거북이라고요? <laughs> 참나. 이 단계 보여줘?
오! 개빨라, 개빨라. 이게 이 단계라고요. 그런데 이게 바로 멈추잖아. 이게 브레이크를 잡지 않았는데도 스로틀만 그냥 그대로 원상태로 놓으면은 그냥 바로 멈춰버려요. 그래서 오르막길에서도 뒤로 밀리지 않고요. 안전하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들어가야 되나요? 안전하게 이렇게 살살살, 살살살, 살살살. <laughs> 아, 나 운전 못하나 봐. 자, S자, 고난이도 S자. 원래 운전면허 할 때도 S자 있지 않아? 고난이도 S자에 한번 제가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잘 꺾으면 되고, 일 단으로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엄청 빠르네요? 왜 이렇게 빠르죠? 이거 카트라이더냐? 이야! 잘 된다! <laughs> 뭐야! 왜 잘 돼? 이거 소밥주러 갈 때 좋네. 여기 익숙해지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이라고 해야 될까요? 미네랄 박스 갑자기 막 소들이 다 먹었어. 막 그래서 아, 미네랄 겁나 무겁잖아요. 근데 그거 막 사야 돼. 그럼 여기 아주 딱 사이즈가 딱 맞잖아요. 여기 <laughs> 들어가기. 미네랄 박스 하나 딱 사야 되는데 들고 오기 너무 힘들어. 여기 안에 하나 딱 넣고 딱 가면 돼. 바이바이. 소밥을 주러 가야 돼요, 지금. 소밥 주러 갈 때 너무 편리할 것 같아. 날이 좋으니까 이게 찰떡이야, 지금. 이게 일 단이고요. S, S자도 되게 편하게 이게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고요. 이게 확확 꺾으면 뭐든 위험하니까 스무스하게 좀 속도를 좀 줄여서. 오, 내리막길 갑자기 멈춰. 아, 내리막길에서는 브레이크를 밟아야지 멈춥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를 떼도 멈춰 있어요. 지금 내리막길에서도. 그리고 바로 스로틀만 하면 바로 앞으로 갑니다. 오케이. Good.
Oh.
오. 아, 너무, 너무 편하다, 이거. 야, 어르신들이 이거 타시는 이유가 있어. 이제 시골에서, 어? 이러고 타시는 분들 되게 많이 보잖아요. 다, 다 이유가 있었네. 그러니까 지나다니면서 할머니들한테 한 번씩 태워달라 해야 되겠는데. <laughs> 지금 제가 어떻게 찍고 있게요.
Nope.
제가 양손으로 운전을 하고 있지만 뒤에 이제 저희 촬영해주시는 분이 타서, 타고 계시는데요. 둘이 타도 거뜬합니다. 둘이 타도 굉장히 속도 잘 나옵니다. 일 단계만 해도 이거 봐. 엄청 잘 나와. 미쳤다니까? 이게 일 단계라니까? 지금? 와, 씨. 어때요? 좀 괜찮았나요?
Mission complete.
재밌어요? 저는 삼 단계 한번 달려보고 싶다. 한 바퀴 더 해볼까? 한 바퀴 더?
Nope.
자, 두 번째로 타볼 에코로 엑스디인데요. 이건 아까 저거랑 다르게 이 캐노피라 그래야 될까요? 이게 딱 있어서 날씨에 큰 영향을 안 받을 것 같죠. 비가 와도 앞에서 막아주니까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딱 봤을 때도 수납 공간이 엄청 넉넉해요. 이 앞에도 있어요, 수납 공간이. 이렇게 열면은 음, 자, 이렇게 앞에도 빵빵하게 넓게 있고요. 여기 한 미네랄 박스 한 네 개는 들어가겠는데? 네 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크기 큰 박스가 있고요. 뒤쪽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수납 공간이 여기는 사람이 들어가도 될 만큼 엄청난 깊이, <laughs> 높이, 넓이. 여기는 사료가 갑자기 떨어졌을 때도 세네 개 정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네요. 넉넉해요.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앞에는 약간 이렇게 핸드폰이나 작은 그런 작은 소품들을 넣을 수 있는 이제 수납 공간이 앞에 있어서 전혀 막 핸드폰 떨어뜨리고 잊어버릴 일이 전혀 없네요. 이제 이것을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이것도 다 이것도 비슷한 원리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사장님 <laughs> 이것도 아까랑 똑같을까요? 가는 게?
네.
출발 일 단계.
Let's go.
오! 어, 뭔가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뭔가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요. 약간 에버랜드 온 것 같은데 지금? 꿈과 환상의 나라에 온 것 같아요. <laughs> 오, 그거 같기도 하네. 그 골프. 이게 핸들이, 네, 이게 더 뭔가 더 안정감 있는 느낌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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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천천히. 자, 지금 뒤로 가야 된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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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천천히 가시면 되고요. 이게 근데 이렇게 앞에 이렇게 막아주니까 뭔가 되게 막 놀이기구 같아요. 뭔가. 저거는, 저거랑 완전 다르네. 엑스디랑 S자? 일 단계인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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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정도? 편하게 잘 되네요. 네. 딱 오르막길인데 스로틀만 딱 놔도 바로 잡아주잖아요. 브레이크 따로 밟지 않았는데도 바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그냥 또 노, 돌리면 바로 또 갑니다. 또 바로 놓으면 또 바로 그냥 멈춥니다. <laughs> 너무 안전해요. 할머니들이 깜빡하고 이런 거 놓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냥 난리 나는 거야, 그거. <laughs> 근데 이게 알아서 잡아주니까 굉장히 안전합니다. 자, 이제 출발을 해볼 건데요. 자, 촬영 기사님이 같이 타는데도 이것도 과연 속도가 괜찮을지. 이건 아까보다 뭔가 좀 달린 게 많잖아요. 캐노피도 있고 수납력이 또 빵빵하게 달려있다 보니까 나를 뭐 감싸주고 있고 되게 안정감이, 이게 비가 와도 너무 잘 탈 수 있죠? 일단 비를 다 막아주니까. 비가 눈을 줄 수 있잖아요. 앞에 와이퍼도 있으니까 딱딱딱딱 닦으면서. 너무 안정감 있네요, 이거. 이게 아까랑 되게 다른 느낌 아니야? 바퀴가 네 개라서 그런가? 나를 보호해주는 느낌이 있어요. 갑자기 사료가 떨어졌다 이럴 때 요거 타고 사료 사, 사러 갔다 오기도 참 편리할 것 같네요. 너무 좋다 이거. 이렇게 또 날씨 좋은 날에는 또 이런 거 타고 다니면은 바람 쐬는 것 같고 놀러 온 것 같고 그런 기분도 들잖아요. 이렇게 좀 장거리를 가다 보면 조금 심심할 수 있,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고 라디오가 나오기 때문에 뭐 전혀 소밥주는언니. 에코로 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삼 륜이라고 될까요? 바퀴가 세 개예요. 그래서 일단 핸들로 조작할 때 굉장히 좀 조작이 쉽고 되게 턴도 잘 돼요. 앞에도 이렇게, 어, 수납을 할 수도 있고 이쪽 뒤쪽에 숨은 수납 공간이 있어서 이것도 작지만 굉장히 실속이 있다고. 그리고 이렇게 탔을 때 이쪽 뒤쪽에 또 유아를 또 안전하게 태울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 데리고 타기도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이렇게 계기판이 있어서 지금 배터리 상태나 지금 속력 같은 거, 그리고 지금 주행한 거리들을 이 계기판 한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뭐 배터리가 언제 닳을까 이런 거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건 사륜이라고 해서 바퀴가 네 개예요. 일단 캐노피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날씨에 되게 영향을 받지 않아요. 이렇게 비를 막아주기 때문에 날씨에 구애를 받지 않고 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강점인 것 같아요. 뒤에는 진짜 사람도 탈 수 있는 어마어마하게 큰 박스가 있잖아요. 안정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스마트한 세상이 왔어요. 전동 모빌리티가 굉장히 요즘에는 대세로 많이 떠오르고 있고, 시골에서는 이동 수단이 필수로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으면 굉장히 좀 이동하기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시장 가실 때도 이제 많이 또 사오시잖아요. 그것도 들고 집으로 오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럴 때도 굉장히 좀 쓰기 편리할 것 같고요. 그냥 봤을 때도 컬러도 되게 촌스럽지 않고 세련되게 디자인이 잘 나왔기 때문에
더 대박인 거는 뉴 에코로 엑스디라고 새로운 화이트 컬러가 추가됐대요. 이거 진짜 대박이야 이거.
어르신이나 청년들도 굉장히 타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소밥주는언니.